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성우묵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시기와 갈등 속에서도 평화를 선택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억울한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내가 옳은데도 오해받을 때, 내가 먼저 양보해야 하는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나요? 오늘 본문은 이삭이라는 인물을 통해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평화를 만들어가는 비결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양보하는 자에게 어떤 놀라운 축복을 준비하고 계신지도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무엇보다 갈등의 시대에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번째 흉년이 있었던 것 같이 그 땅에 또 흉년이 있었습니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습니다. 이때 아비멜렉은 아브라함 때의 그 아비멜렉과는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왕의 칭호이거나 그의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흉년이 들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집트로 내려가려 했습니다. 이집트는 나일강 덕분에 흉년이 들어도 곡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삭도 마찬가지로 이집트로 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를 이삭에게도 확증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묵상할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인간적인 해결책을 먼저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계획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랄 땅에 머물렀습니다. 이삭이 그곳에 거주할 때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습니다. 리브가가 보기에 아름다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두려워함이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했던 실수와 똑같았습니다. 아브라함도 사라를 누이라고 속인 적이 있었습니다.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어느 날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즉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와 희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이는 정녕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로 말미암아 죽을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그리하였으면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에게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배의 결실을 얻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했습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흙으로 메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때로는 시기와 질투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삭은 순종으로 큰 축복을 받았지만 그 축복 때문에 어려움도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축복을 거부할 이유는 아닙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주했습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들을 메웠기 때문입니다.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에서 파서 샘 근원을 얻었습니다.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했습니다. 에섹은 다툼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이삭의 종들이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그들이 그것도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신나라 했습니다. 신나는 적대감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이삭은 계속해서 갈등을 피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며 끝까지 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양보하며 평화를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먼저 판 우물을 빼앗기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삭은 갈등보다 평화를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했습니다. 그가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했습니다. 르호봇은 넓은 곳, 여유 있는 곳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이삭의 인내와 양보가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갈등 없는 평화로운 터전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이삭이 두 번이나 양보했을 때는 갈등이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에는 아무도 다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평화로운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삭이 거기서 브엘세바로 올라갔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네 씨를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습니다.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 우물을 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순종과 인내를 보시고 직접 나타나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삭에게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날에 아비멜렉이 그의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서 쫓아내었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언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나니 곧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너를 평안히 보내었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셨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습니다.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와서 그에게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세바는 맹세라는 뜻이고 브엘세바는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이삭의 평화로운 대응이 결국 적들도 변화시켰습니다. 그들이 먼저 화해를 제안하며 평화 조약을 맺자고 했습니다. 이제 이 평화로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깊은 교훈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예상치 못한 축복을 주십니다.
이삭은 흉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집트로 가고 싶었지만 그랄 땅에 머물렀습니다. 그 결과 그 해에 백 배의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이었습니다. 흉년에 농사를 지어서 백 배의 수확을 거둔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예상치 못한 축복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더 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집트로 가는 것이 더 안전하고 확실한 선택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보다 훨씬 좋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상을 뛰어넘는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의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비록 당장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도 이삭이 경험한 것과 같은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 갈등에서 양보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이삭은 두 번이나 자신이 판 우물을 빼앗겼습니다. 억울하고 화가 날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싸우지 않고 양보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이삭은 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가 진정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갈등 없는 평화로운 땅을 얻었고 적들까지도 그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때로는 정당한 권리를 주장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갈등에서 끝까지 싸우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지혜로운 양보가 더 큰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삭의 양보는 약함이 아니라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르호봇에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갈등 상황에서 지혜로운 양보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한 발 물러서는 것이 두 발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넓은 곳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삭이 르호봇이라는 이름을 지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하나님은 우리를 비좁은 곳에 가두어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넓고 여유 있는 공간을 준비하시는 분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갈등과 어려움 때문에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사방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출구를 마련해 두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르호봇과 같은 넓은 곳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삭이 두 번의 양보를 통해 세 번째 평화를 얻었듯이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리면 하나님의 때에 넓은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답답한 상황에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 르호봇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때가 되면 여러분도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메시지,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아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이삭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내 때문에 목숨을 잃을까 두려워했습니다. 갈등 상황에서도 불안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삭에게 직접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언제 두려워하는지, 무엇 때문에 걱정하는지 다 아십니다. 그리고 적절한 때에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십니다. 여러분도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 평화로운 행동이 적까지도 변화시킵니다. 이삭을 시기하고 내쫓았던 블레셋 사람들이 변했습니다. 그들이 먼저 찾아와서 평화 조약을 맺자고 제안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삭의 평화로운 대응이 적들의 마음까지 바꾼 것입니다. 우리가 갈등 상황에서 지혜롭게 행동하면 상대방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복수와 보복은 갈등을 더욱 깊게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용서와 양보는 상대방의 마음을 녹일 수 있습니다. 이삭처럼 평화를 추구하는 자세가 결국 모든 갈등을 해결합니다. 여러분도 갈등 상황에서 평화 제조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상대방의 마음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섯 번째 메시지, 하나님의 약속은 세대를 이어 성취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삭에게도 확증해 주셨습니다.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네 씨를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은 한 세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세대를 이어가며 계속 성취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 그 축복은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어집니다. 이삭이 아버지의 믿음을 이어받아 복을 받았듯이 우리 자녀들도 우리의 믿음을 통해 축복받을 수 있습니다. 신앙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배웁니다. 우리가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하는 모습도 그들에게 좋은 본이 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자녀들에게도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삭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확인했습니다. 갈등에서 양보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넓은 곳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모든 교훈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살아있는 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이삭의 순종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는 지혜로운 양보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답답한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르호봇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갈등이 평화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교훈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예상치 못한 축복을 주십니다. 둘째, 갈등에서 양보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넓은 곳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넷째, 평화로운 행동이 적까지도 변화시킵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약속은 세대를 이어 성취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늙은 이삭이 아들들에게 축복을 주는 극적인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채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속임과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가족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